요즘 정유정 사건이 제일 핫한가 봐요. 여기저기서 그걸 얘기를 하던데, 어, 어떻게 인간이 그럴 수 있냐라고 하는데, 자기가 한 게 아니죠. 제정신으로 한 게 아니고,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없는 얘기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은 제정신으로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그 정유정 양 그 시간이 좀 지나고 난 다음에 횡설수설하죠. 대부분 이런 살인사건 같은 경우에 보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증언을 하고 얘기를 할 때 보면 자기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제정신이 아니었다고. 그래서 정신병 같은 걸로 이렇게 풀어나가는데, 이건 정신병, 그러니까 서양의학에서 얘기하는 정신병으로는 풀 수가 없고요. 이거는 귀신 장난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 과학의 시대에 웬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냐고 자꾸 그럴 수 있는데, 이건 귀신 씌어서 하는 행위예요. 어, 이 혼자 있게 되면 사람이 이제 주변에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이렇게 정을 나누고, 그래서 내, 내 외로움을 이렇게 좀 풀어낼 수 있을 때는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지 않는데, 음, 철저하게 혼자 고립이 되죠. 물론 일상생활을 하는데 멀쩡해 보여요. 겉으로 볼 때는. 왜? 이게 이상하게 보이면 자기가 불리하다는 걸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감추죠. 철저하게 감추고 자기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 있어요. 자기 혼자만의 생각에 빠져 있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귀신들이 들어와서 장난을 치기 쉬워져요. 어, 막 공상이며 상상이며 오만 환각 상태를 보이기도 하고요. 그게 빙의라고 그러죠. 그 빙의 현상이 심각해졌을 때 뭔가 기폭제가 되는 것이 있으면 이렇게 살인을 일으킨다거나 아니면 이런 묻지마 총격 사건이라든지, 이게 전부 다 하나의 같은 맥락이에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주변에서 잘 몰라요. 나중에 이걸 잘 조사 연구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주변에서 정말 그럴 줄 몰랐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할 거예요. 멀쩡했다, 아니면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다, 뭐 이런 주변 표현들을 많이 할 건데, 이 얘기는 그만큼 철저하게 고립이 됐다는 얘기고, 철저하게 고립된 상태 내에서 자기 혼자만의 상상의 나래를 피다가 순간 어떤 영적인 기운이 훅 들어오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우리가 인간으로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환경이 벌어지는데, 이것과 비슷한 예들이 또 있어요. 폭행, 화가 나서 살인을 저지르는 경우, 화가 나서 살인을 저지르는 경우에도 어, 기폭제가 되는 거죠. 이제 처음에 화를 낼 때는 그렇게 심하게 화를 내지 않아요. 근데 이 화를 내는 수준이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 내가 내 정신을 놓게 돼요. 내 정신을 놓게 되면 그때 뭔가 어떤 영적인 것, 귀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훅 들어올 수 있는 조건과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럼 그때 이 신이 훅 들어와서 나를 대신해서 뭔가 일을 저질러 버리게 되는데, 이 일을 저지르는 이 신이 때로는 그냥 잡귀, 잡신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신들도 우리가 늘 일상에서 같이 살아가는데, 아, 이 얘기는 조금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런 작용들이 있는데, 이 신들은 나를 보호하고 나를 지켜주기 위해서 들어와서 나와 같이 들어오진 않았지. 이 나랑 같이 항상 있는데, 내가 화가 나면 이 신이 나를 돕는다고 괜히 기운이 실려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죠. 내가 화를 심하게 내면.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제정신을 놓게 됐을 때 이 신이 멋모르고 어떤 과도한 행위를 하게 됐을 때 살인이 일어나고, 음, 폭행도 좀 심하게 일어나서 묻지마 폭행해갖고 상대가 이렇게 과실치사로 죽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 보면 자기 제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신들, 귀신들이 어떤 작용을 해서 그렇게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아, 이 얘기를 참 사람들이 어떻게 이해할지 참 잘 모르겠어요. 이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라고 하는, 아이고 참말로. 근데 이런 일들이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있어 왔죠. 이 비슷한 것들이 또 어떤 게 있냐면 종교전쟁.
어, 지금 현대에서는 자살폭탄 테러 같은 경우도 비슷해요. 어, 이 자살폭탄 테러를 저지를 수 있는 집단들은 대부분 단순 무식해요. 아유, 어떻게 사람이 저런 짓을 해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아도 강하고 지식도 많습니다. 많이 배웠고 지식이 많고, 그래서 그렇게 단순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질 않죠. 굉장히 복잡한 지금 현대 사회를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은 어, 뭔가 이렇게 영적으로 귀신 같은 것들이 쉽게 차고 들어와서 뭔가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매우 단순하고 생활도 매우 단순하고 배운 것도 어, 이렇게 얘기하기가 참 쉽, 간단하지는 않은데, 어떤 종교적인 신념에 빠지게 되면 편식이 심해요. 지식에 대한 편식이 한쪽 방면으로 몰려가죠. 그러면 다른 쪽의 어떤 지식들은 부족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향된 성향을 보이게 되고, 이게 무식하고 단순하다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됐을 때 다른 영혼들이 차고 들어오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그래서 그 주변 분위기도 그쪽으로 몰고 가요. 계속 끝없이 한쪽 방면으로. 그래서 극단순하게 사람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일종의 환각 같은 것도 보이게 되고, 저기를 갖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안 되는, 그래서 내가 죽음으로 나를 스스로 몰아갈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그 상황이 돼서 자살폭탄 테러도 일어나는 거지, 멀쩡한 인간의 정신으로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죽어가면서 그런 일을 한다, 있을 수가 없어요. 이 똑같은 게 자살인데, 자살도 스스로 나를 죽이는 일이거든요. 이게 내 정신으로는 못해요. 누군가를 죽이든 뭐 총기 난사를 하든 뭐 묻지마 살인을 하든, 어쨌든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다루는 일은 인간이 맨정신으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에요. 전부 다 신과 같이 이 귀신이라고 해도 좋고 잡귀라도 해도 좋고 뭐 어떤 빙의라고 해도 좋지만, 어쨌든 영적인 어떤 뭔가의 힘이 작용을 해서 일어나는 일이지 그냥 일어나는 일은 아니라는 점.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결국엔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
교도소에 넣고 교화를 시키고 뭐 어떻게 하려고 해도 자기가 왜 그런 일을 벌이게 됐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육으로 교화가 되지 못하는 거고, 어떤 신체적인 그 구속이라든지 어떤 이런 체벌, 형벌 뭐 이런 걸 통해서도 교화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내 스스로가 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지금의 방법으로는. 그래서 이것이 영혼이라는 어떤 내 육신에 들어가 있는 영혼도 신이고 그 다른 영혼들도 신이고 이런 귀신들의 작용에 의해서 일어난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알기 전까지는 이 문제는 결코 해결되지 않는다는 데 있다는 거. 그리고 이런 사회 현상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 더 반성하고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은 우리가 그동안에 무관심했고 방치를 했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런 사회 현상들이 계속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내 자식만 잘 되면 된다라고 내 자식만 알고 살면 내 자식과 같이 살아갈 사람들은 정말 무관심하고 무책임하게 방치를 해두면 내 아이가 살아갈 세상에 이런 일들이 무수하게 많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고 내 아이가 살아가는 세상이 너무너무 위험해지고 결국 그 아이들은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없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내 자식을 위한다라 그러는데 내 자식을 위하는 게 아닌 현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이라고 바라봐야지 내 자식만 쳐다보고 살면 이런 일들은 계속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